오늘의 마프 퀴즈! 왜 가방 오른쪽만 이렇게 등산 스틱이 떨어졌을까요? 그것은 바로 이 스틱을 제대로 고정시키지 않아서 그런데요. 오늘은 마프가 이 스틱을 제대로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타는 어명자 마프입니다. 오늘은 등산 가방에다가 이 스틱을 잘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많은 분들이 이 등산 스틱을 이 주머니에다가 꽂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꽂게 되면 등산 스틱의 이 뾰족한 부분 때문에 주머니가 헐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헐렁거려서 빠질 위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, 그럼 이제 마프가 제대로 된 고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스틱을 이 아래에 있는 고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스트링을 이렇게 당기면 양쪽 구멍이 생기는데요. 이 구멍 한쪽을 이렇게 벌리고 나머지 한쪽을 구멍에다 넣어서 이렇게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튼튼하게 조여졌죠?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이 뾰족한 부분을 고리에다가 넣고요. 그 다음에 이 스트링을 양쪽으로 빼면 구멍이 나오는데, 한쪽 구멍에다가 나머지 구멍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잘 조여집니다. 먼저 고리에 이 뾰족한 부분을 끼우고, 그 다음 위 스트링을 이렇게 양쪽으로 잡아당긴 후에 이 구멍에다가 나머지 이 스트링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당긴 다음에 이거를 눌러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등산 스틱에다가 튼튼하게 스틱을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.